안녕하세요. 소망화분입니다. 오늘은 저렴하고 예쁜 화분들 준비해봤어요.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. 화분입니다. 첫 번째 화분은 단빛 공방분의 화분이에요. 이렇게 코사지가 붙어있는 화분이고요. 크기는 칠 센티미터에 입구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입니다. 요 아이들 이렇게 봤을 때 코사지가 예쁘게 붙어있는 화분이에요. 크기는 살짝 종이컵 비교했을 때 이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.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. 칠십삼 번, 칠십사, 칠십오, 칠십육, 칠십칠, 칠십팔, 칠십구, 팔십, 팔십일, 팔십이, 팔십삼 번 요렇게 있습니다. 박스를 뒤져서 예쁜 것들만 몇 개 갖고 왔어요. 요 아이들은 단빛 공방분이었습니다. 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은 어, 꽃 화분이고요. 얘 아이들도 가성비가 넘치는 화분이에요. 요 아이들 이렇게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들 가격 굉장히 저렴해요. 한 개에 육천 원이에요. 크기는 구 센티미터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빨간 포트 아이들 심기 딱 좋은 크기 같아요. 다리 구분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 아이들 종이컵 비교했을 때 요 정도 사이즈 나오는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도 가성비 넘치는 튼튼한 화분이에요. 이렇게 발 세 개가 달린 화분이고요. 색상은 하얀색, 빨간색, 녹색 요렇게 세 가지입니다. 크기는 높이는 한 구 점 오 정도 나오고요. 입구는 끝에서 끝 이렇게 했을 때 십이 정도 나오는 화-, 화분입니다. 요 아이들 종이컵 넣었을 때 요 정도 넣었을 때 요 정도 사이, 나오는 사이즈고요. 요 아이들 한 개에 오천 원 추천드리는 화분입니다. 색상은 세 가지예요. 다음 화분도 추천하는, 추천드리는 화분이에요. 한 개 만 원이고요. 모양은 이렇게 약간 와인잔 모양처럼 생긴 화분이에요. 크기도 괜찮고 가격도 만 원이면 저렴해서 추천드리는 화분입니다. 크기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. 입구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색상은 보라색 꽃, 빨간색 코스모스 같은 꽃, 장미, 이렇게 코스모스 같은 꽃 총 다섯 개 있습니다. 요 아이들 몇 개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딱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요. 가성비 좋은 화분 추천드립니다. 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은 요 사각분이에요. 정리하기 쉬운 사각분 소개해드립니다. 요 작은 사각은 한 개 만 육천 원이에요. 크기 십 나오고요.
입구 팔 정도 나오는 크기의 화분이에요. 사각분은 정리하기 좋은 거 아시죠? 요 아이들 준비했습니다. 오십사 번, 오십오 번, 오십육 번, 오십칠 번, 오십팔 번, 오십구 번 예쁜 그림들이 그려져 있는 사각분입니다.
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은 사각분이에요. 풍경 화분이고요. 십 점 오 센티미터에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에요. 요 아이들은 퀄리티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고 생각해요. 정리하기도 쉽고 예쁜 화분이라서 추천드리는 화분입니다.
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은 롱분이에요. 분 한 개에 만 원이고요. 십오 번, 십육 번, 십칠 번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. 크기 한번 재볼게요. 크기는 이십일 센티미터, 입구는 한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크기의 화분이에요. 종이컵 비교했을 때 이 정도 사이즈 나오는 화분이고요. 화이트의 깔끔한 톤에 이렇게 예쁜 꽃이 그려져 있는 화분입니다. 요 아이는 제가 보자마자 박스로 갖고 온 화분이에요. 요 아이들 또 추천드립니다. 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도 롱분이에요. 십팔 번, 십구 번, 이십 번 색상 세 가지고요. 크기는 화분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크기 한번 재볼게요. 크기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입니다. 요 아이들 아까 롱분이랑 비교해 볼게요. 롱분이랑 비교했을 때 살짝 조금 낮지만 입구가 살짝 더 큰 화분이고요. 요 아이는 늘씬하게 빠진 화분입니다. 크기, 모양 이런 거 보시고 필요하신 거 번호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. 요 아이들 롱분 모두 한 개에 만 원씩 롱분입니다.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은 크기 굉장히 크죠? 요 아이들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아이들이에요. 큰 화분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화분입니다.
크기 한번 재볼게요. 크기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
입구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크기의 화분이에요. 요 아이들 종이컵 크기 비교했을 때 크기 굉장히 크죠? 요렇게 다섯 개 있는 아이들입니다. 오늘의 마지막 화분입니다. 요 아이들은 수입분이에요. 수입분인데 굉장히 화려하죠. 근데 또 가격은 저렴한 편입니다. 요 아이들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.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입구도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크기의 화분이에요. 종이컵 넣었을 때 요 정도 사이즈.
입구가 꽤 넓고 어, 좀 크기가 괜찮은 편이라서 심기 좋으실 것 같아요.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. 육십 번 꽃 굉장히 화려하죠? 육십일 번 이렇게 나비가 그려진 예쁜 화분입니다. 육십이 번, 육십삼 번은 한복을 입은 여인이고요. 육십사 번 살짝 이렇게 어두운 녹색 톤의 꽃이 그려져 있는 화분입니다. 육십오 번은 나비랑 꽃이 그려져 있는 화분. 육십육 번 이렇게 화려한 화분입니다. 육십칠 번 마지막 요 아이도 화-, 한복 입은 여인이 그려져 있는 화분입니다. 요 아이들 마지막으로 소망 화분 인사드릴게요. 쭉 한 번씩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화분 있으시면 문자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